냉장고는 가정에 꼭 하나씩은 필요한 필수 가전입니다. 가격대도 높고 부피도 나가는 대형 가전이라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제품을 사지 않으면 환불도 어렵고 팔기도 힘들어서 처치곤란한 짐덩어리가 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냉장고 종류도 너무 많고 다 비슷해 보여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냉장고 구매 가이드 및 추천 제품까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시죠. 우선 냉장고 타입은 two door 일반형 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 four door 냉장고와 모듈형 냉장고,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일반형 냉장고는 상냉동 하냉장의 형태로 슬림한 크기와 저렴한 가격이 특징입니다. 주로 공간이 협소한 원룸이나 보관할 음식물이 적은 일 인 가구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양문형 냉장고는 좌냉동 우냉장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냉동과 냉장실 모두 상칸을 사용할 수 있어 자주 쓰는 재료를 편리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 다만 큰 식재료를 보관하기 어려워 공간 활용도는 아쉬우며 가성비는 four door 냉장고에 비해 우수한 편입니다. four door 냉장고는 상냉장 하냉동의 구조이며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양문형보다 공간이 넓어 사용 편의성이 우수하지만 냉동실 사용 시 앉아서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또한 횡으로 넓은 구조기 때문에 키 큰 양념통 같은 재료 보관이 불편하고 깔끔한 정리도 어려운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one door 형태의 모듈형 냉장고는 냉장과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하나의 개별 제품으로 되어 있어 원하는 만큼 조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인 냉장고와 함께 보조로 사용되기도 하며 인테리어 효과가 좋지만 가격대는 높은 편입니다. 정리하자면 큰 용량이 필요 없는 일 인 가구는 일반형 two door 냉장고, 실속을 챙기고 싶은 가성비 제품은 양문형 냉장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중요하시다면 모듈형 냉장고, 그 외는 모두 four door 냉장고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제품을 보면 키친핏과 freestanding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키친핏은 냉장고장에 딱 맞도록 빌트인된 제품을 말하는데요. 가격이 같아도 용량이 작고 문도 구십 도까지밖에 안 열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외관이 깔끔하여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실제 키친핏 구매 후기를 보면 용량이 작아 불편하다는 의견도 있고 freestanding 제품을 샀다가 너무 튀어나와서 후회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외관이 깔끔한 키친핏을 추천드리지만 이는 가구원 수와 용량에 맞춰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용량 선택입니다. 냉장고는 한번 구매하면 십 년 이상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능한 큰 용량을 추천드립니다. 미래의 가구 수가 늘어날 수도 있고 냉장고 사용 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야 냉기순환이 원활하여 신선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가구 수별 적정 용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최대한 넉넉한 용량을 선택해보세요. 냉각 성능을 판단할 때는 압축기와 냉각 방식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압축기에 따라서 온도 유지와 에너지 사용 효율이 달라지는데요. 정속형보다는 인버터 압축기를 고르시면 됩니다. 요즘 제품은 대부분 인버터 제품이지만 일부 소형 제품에는 정속형 압축기도 있으니 구매 전 체크해보세요. 냉각 방식은 간접 냉각과 직접 냉각으로 나뉩니다. 간접 냉각은 냉기를 팬으로 순환시키는 방식으로 성에가 거의 없고 냉각 속도가 빠른 것이 장점입니다. 직접 냉각은 냉각기 자체로 온도를 제어하는 방식으로 온도 유지가 잘 되어 신선도를 유지하기 좋습니다. 업소용에서는 직접 냉각이, 문을 자주 여닫는 가정용으로는 간접 냉각이 적합하니 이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편의 기능입니다. 사실 냉장고를 사용하면서 냉각 성능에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기타 편의 기능이 사용성에 더 큰 영향을 주는데요. 활용도 높은 편의 기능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홈바는 냉기 손실을 줄여주며 자주 사용하는 음료를 편리하게 꺼낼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접이식이나 슬라이딩 선반 같은 기능성 선반이 있다면 식재료를 더욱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탈취 기능은 음식물 냄새를 줄여주는데요. 대부분 제품에 포함되어 나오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변온실이나 freshroom 등의 기능도 있지만 활용도는 높지 않으며 물과 얼음이 나오는 정수기 디스펜서는 위생관리와 고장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별도로 정수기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삼성과 LG 냉장고의 장단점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두 제조사의 대표적인 차이는 모터와 냉각기의 개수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모터는 엘지의 경우 리니어 인버터 모터가 탑재되어서 에너지 효율이 우수합니다. 반면 냉각기의 경우 삼성 제품은 세 개가 탑재된 독립냉각 방식을 채택하여 냄새 섞임이 없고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개별 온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LG 제품은 하나의 냉각기로 전체를 컨트롤하는 순환냉각 방식으로 냄새 섞임이 있습니다. 추가로 LG 제품은 트레이와 멀티 수납 코너를 통해 수납 활용성이 더 우수합니다. 결론적으로 뭐가 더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구매 가이드를 종합하여 본인에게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성능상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디자인과 컬러로 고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특히 컬러에 따라 가격이 변하기 때문에 두 제조사 중 더 저렴한 쪽을 선택하는 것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조사 비교까지 알아봤는데요. 구매 가이드를 기반으로 선정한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형 two door 제품 세 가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LG전자의 일반형 냉장고입니다. 백팔십구 리터 용량으로 요리를 거의 하지 않는 일 인 가구가 사용하기 좋습니다. 인버터 압축기가 탑재되었고 여러 냉각 기술이 조합된 멀티냉각 방식입니다. 높이 조절 선반과 아이스트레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한 일 인용 냉장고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의 two door 제품입니다. 이백오십오 리터 용량으로 일 인 가구가 사용하기 충분한 사이즈이며 용량 대비 가격이 좋아 인기가 많습니다. 인버터 압축기와 멀티냉각 방식을 채택하였고 슬라이드 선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인 가구가 사용하기 좋은 스테디셀러 냉장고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제품 역시 삼성 냉장고인데요. 상냉장 하냉동 방식으로 편의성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삼백육 리터 용량으로 일에서 이 인 가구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아이스메이커는 분리 가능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흔하지 않은 블랙 컬러여서 모던하고 시크한 분위기도 느낄 수 있습니다. 블랙 컬러의 two door 냉장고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이번에는 양문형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전자 제품으로 홈바가 탑재되어 간편하게 음료를 꺼낼 수 있습니다. 용량은 팔백사십육 리터로 팔백 리터대의 대용량 제품 중 가장 저렴한 가격입니다. 냉각 방식은 순환냉각과 동일한 더블 냉각 기술이 적용되었는데 냄새가 섞일 수는 있지만 가격은 저렴한 방식입니다. 미세자동정온 기능을 통해 온도 변화를 최소화하여 신선도를 유지해줍니다. 가성비 최강의 대용량 냉장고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 제품은 LG전자 오브제컬렉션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디자인은 four door 같지만 좌냉동 우냉장 방식의 two door 제품입니다. 용량은 팔백삼십이 리터로 사 인 가구 이상까지 커버 가능하며 미세자동 정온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four door의 디자인은 가져가면서 양문형 구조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양문형 제품은 LG전자 디오스입니다. 팔백이십육 리터의 대용량이며 매직스페이스 홈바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심플한 메탈 느낌의 디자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아이스메이커는 탈부착 가능합니다. 메탈 느낌의 양문형 냉장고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은 four door 제품 두 가지입니다. 예상하셨다시피 양대산맥 중 하나인 LG전자 오브제컬렉션 제품인데요. 많은 제품 중에 가장 인기가 많고 무난한 컬러와 좋은 가격을 보여주는 모델로 선정해봤습니다. 팔백칠십 리터의 대용량 제품이며 리니어 인버터 압축기가 탑재되어 에너지 효율이 우수합니다. 분리형 트레이와 멀티 수납 기능으로 수납 활용도가 우수한 four door 냉장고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가장 유명한 냉장고, 삼성전자의 비스포크입니다. 팔백칠십오 리터 용량으로 오늘 순위 중 가장 큰 용량이며 트리플 독립냉각 방식을 통해 냄새가 섞이지 않습니다. 칸마다 맞춤으로 온도 세팅이 가능하여 김치냉장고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디자인과 성능, 가격까지 합리적인 최고의 four door 냉장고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추천순위였습니다. 모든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제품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